야, 야, 개 좋아. 너무 편하다.
이 대장장이 이까지 강화시켰어.
이야, 좋았다.
삼은 안 돼요?
자, 누가 비닐봉지 이렇게 뽀스락거려?
삼은 이제 이백 골드 필요합니다.
누구야?
나다.
그래, 알겠다.
아, 좋다.
<laughs> 차마 누나한테는 뭐라 말도 못하고.
당 떨어지실 때 됐지.
<laughs>
드시죠, 누님.
그렇죠. 그게 맞지. 음.
아, 맞아. 그 비지님, 저희 그, 그, 그 길드 마크 디코에서 신청해 주셔야 돼요.
네? 길드 마크.
네, 길드 마크 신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어, 근데 위도가 왜 비지예요?
비선실세지.
비선실세지요.
비선실세 이질.
웃어? 웃어? 웃어?
일단 남은
나를 나를 이렇게 푸대접하는 거 당신밖에 없다고 알아?
내가 언제 푸대접했냐?
어, 너무 이쁘다.
네가 네 업보 만든 거지.
존내 푸대접하지.
어.
<laughs> 내가 언제 푸대접했어, 미친놈아.
존나 푸대접하지. 푸대접이야 미친놈아! 그런 말도 당신밖에 안 해!
네가 이상한 소리 할까 그렇지. 오해를 살 만한 발언을 내가 당신을 언제 푸대접했어?
푸대접했어.
아니야, 우리 지금 건축 담당 누구시지 그러면?
병살.
아,
병살님이 아마 담당하지
케이비에스.
아, 아, 김병, 아, 줄여서 케이비에스가 그래서 김병살 그거였어?
않을까?
맞아요.
예.
아, 병살님은 닉네임이 병살타 할 때 그거예요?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아, <laughs> 아니었구나.
<laughs> 다 물어봐요. 이제 오늘도 채팅으로 한 분이 오셔서 병살아 하나 병살 쳤다 이러고 중계하러 오세요.
아, 그렇구만. 돔 공연 같은 거 할 거야?
아, 해야죠, 돔 공연.
돔 공연?
누굴 찌르면 될까 내가? 위도?
왜 항상 그렇게 되는 거지?
왼쪽 버튼 이거.
공연하고 그 길드 초대해주는 걸로 티켓 팔자, 공연 티켓.
해봤던 걸로. 네?
어? 그거 좋다.
노래 장사해야지, 음유시인인데.
됐다.
그러니까 왜 찌르는 역할 하냐? 움님도 하나 불러야 돼.
돔 공연.
뭔 소리야.
옴님 노래를 그렇게 잘하신다고.
<laughs> 아이씨, 또 시작이네. 누가 그래요?
뇌피셜이요.
그죠? 뇌 주름 빨리 피세요.
<laughs> 아, 까비?
예. 그거, 그런 거 안 통해요?
<laughs> 아유, 아유, 목소리가 좋으시길래 잘하실 줄 알고.
어림도 없지. 아, 그, 아, 그거랑 아무 상관없습니다, 노래는.
맞아, 움님 희소식 우리 그거 마크 스킨 맞추잖아요.
네.
그거 다 전원 치마입니다.
지지 마세요. 아, 진짜, 아니, 왜, 아니, 무슨, 아니, 자기네들끼리 그런 게 어딨어.
됐다.
전원 치마입니다.
코시님도?
예.
네.
아니, 코시님!
저는 바지예요.
뭐야?
뭐야?
아, 나 안 해.
<laughs> 모임?
장난해, 나랑 지금? 아니, 여기서 깡패 새끼들만 모여있네.
다 치마야, 다 치마, 다 치마야, 다 치마야.
아, 뭔, 아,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아, 저 흙 까는 소리가 좋네. 이거 잔디 개 시끄럽네.
그거 이에스씨 눌러서 설정 들어가 봐.
응?
음악 및 소리 눌러봐.
응?
거기서 블록이라고 돼 있는 거 있지?
응.
쭉 내려. 그리고 설치해.
너 똑똑하다.
나이스 나이스.
확인.
<laughs> 너 진짜 똑똑하다.
고맙다.
<laughs> 추추드립니다.
역시 에이스야. <laughs>
어, 추추 좋고. 추추가 뭐야 근데?
추름이
추루미 추천.
추루미 추천.
추천이란 뜻.
아, <laughs> 진짜 싫다.
사람 한 명 들어오자.
<laughs> 추추가 뭐야 도대체.
아니 모르는데 왜 안 척함? 음 이렇게?
아, 그냥 뭐 그냥 분위기 봐서 그냥 대충 받았는데 어, 의미를 알고 나니 그냥 그저 그렇네.
응, 좋은 뜻이겠거니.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코시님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지금은 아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음...
어...
바뀌었어요.
원래 E셨어요 혹시?
맞아요, 맞아요.
아, 그 다 그래요. 나이 먹으면 그렇더라고요.
어 잠깐만, 그럼 궁금하다. 여기 다 엠비티아이 어떻게 되지?
아니 안 먹었어요.
난 무조건 인팁.
아.
전 아이엔티피에서 벗어난 적이 없어요.
와 근데 인팁 같다 느낌이.
슈퍼 아이엔티피라서.
다 잠깐만, 다 엠비티아이 어떻게 돼요? 루미 언니 뭐야?
나 아이에스에프피.
채팅창에 써보자. 채팅창에.
채팅창에 쓰라고?
길드 채팅창에 한번 써보자.
오케이 오케이.
와 이엔에프피?
어, 네. 피 안 갔죠?
그러게요.
어, 넌 진짜 J 같아.
P가 많네. 다 P네? 와 근데 우리 E가 한 분밖에 없어? 위도는 인팁이 아닌데 쟤는.
근데 나 운님이랑 있을 때 빼곤 다 인팁 같아.
근데 진짜 미안한데 너네 둘이 똑같아. 남자 남자 위도와 여자.
아, 진짜 그런 모욕적 모욕적인 발언을
맞긴 해, 맞긴 해.
하지 마, 진짜.
자꾸.
아,
봐봐 서로 개 싫어하는 거 봐봐.
속도가 다르잖아.
진짜 아니야.
똑같잖아 제 둘이.
갈게.
어.
그치?
아, 진짜 아니야.
개 모욕감 느낌 고소해야겠다.
서로 싫어 개 싫어하는 거 봐봐.
위도 일로 와봐. 나 벌써 거의 다 깔았어. 봐봐.
내 옆에 야, 내 옆에
개쩔지.
잘했다 잘했다.
야동끼리가 있는데? 잠깐만 어떻게?
너는 음 아까랑 그대로인데.
응? 아.
아, 꼰대 맞아요.
잠깐만 근데 나는 왜 스플래시 데미지를 받지?
꼰대라서.
같이 아픈데.
에이 아플 거 없어. 꼰대가 뭐 나빠?
아니, 근데 꼰대 꼰대한테 꼰대로 하는 건데 뭐 어떻게?
아니, 꼰대도 깨어있는 꼰대가 있고 닫혀있는 꼰대가 있는데 나 정도면 우리 정도면 그래도 깨어있지.
맞잖아, 맞는 말이잖아.
애들 다 받아주잖아. 깝치는 거.
그것도 맞아. 나 그렇게 생각해.
그럼요. 지들이 뭘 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니까. 지들은 틀 안 될 것 같아?
몇 년 안 남았어 저것들.
다 똑같아.
근데 이게 이강의 삼각만두도 진짜 빠르다, 그치?
아니 근데 코시님은 그냥 <laughs> 자기 월드에 살고
아무도 반응 안 해.
듣지도 않잖아.
있네.
저 봐봐.
아 존나 웃기네.
들은 채도 안 하잖아.
진짜 빨라 이거.
아니, 영지는 좀 시간 조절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시간 조절?
내가 불러주는 대로 내가 불러준 대로 써.
어 밤이라 너무 어두워.
아.
아, 무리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발. 아.
X 오
자, 운영자 멱살 잡을게요. 잠깐만요.
제트 오백십.
아야야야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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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어, 이 사람 안 되겠네. 저기요.
주세요.
아니 우리 애들 밤낮 없이 일해야 되는데 이거 어두워지면은 어?
헤이 헤이.
아야야야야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하루하루 흥미를 잃을 거 아닙니까 운영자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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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예? 예? 예?
내가 내가 밝기를 올릴게 그냥.
아이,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어어 어, 괜찮아 괜찮아. 네네네네네.
왜 안 주워? 뭐해?
이제 없어 나 이제 없어. 팔고 올게.
안 올, 안 올라가.
아니 아니 딜리버리 서비스 진짜 일 안 하네.
없어 없어. 들어갈 데가 없어. 아니 나네 나 야 나네 나네 니네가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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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런 씨부레 나네.
어어어어
어어어 어.
어.
벌써 분열?
아니 들어갈 데가 없어요
하하.
미안해요 미안해요.
선생님.
빨리 하고 다시 오세요. 힘드니까.
또 똑같아. 도돌이표야. 아유.
지금 병살이랑 움님이랑 위도가 하고 있는 건가 거기?
어, 하고 있어.
맞아요.
세 명이나 하고 있으면 솔직히 한 명 필요 없지 않나?
추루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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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까는 중.
그쵸 그쵸. 사실 추루미님은 그
추루미 아니요. 필요하다고 필요하다고 해주세요.
거기 혹시 일손이 괜찮다면 저희가 그냥 그 전담으로 써도 될까요?
아 그럼요.
어, 괜찮아요?
<laughs>
위도는 괜찮아?
사실 있으나 없으나 큰 차이가 없어서.
어, 어, 가져, 가져가는 거 허락합니다.
아니 이런 씨부레.
가, 데려가십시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자, 자, 자 정리할게요.
파프리카는 차갑다.
그 루미 누나 저기 있는 거 다 정리하고 지금, 어, 제 앞으로 그냥 딱
어, 가고 있어.
아프리카 존나 웃긴 게 서로 보듬는 게 별로 없음. 그래서 재밌음.
제가 딱 제 화면에 지금 이제 곡괭이질 하는 사람들 다 보이거든요. 통제할게요. 곡괭이 논다.
와.
승미 어디가? 승미 어디가?
저기 거의 아오지 아니야? 저 정도면?
잠깐만. 승미, 승미 누나 도망, 승미 누나 도망, 승미 누나 도망갔다 이거.
아오지가 저기 있었네.
안 되겠다. 배민 딜리버리 와서 저기 승미 누나 끌고 오세요.
오케이. 어딨어 이승미?
배민이 사람도 데려가는구나.
배달 잘 되네.
잠깐만, 승미 누나 왜 이렇게 놀지? 저 곡괭이?
아니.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 왜, 왜 했어?
아니 모니터가 나갔어. 모니터가 나갔다고. 모니터가 나갔다 어떻게?
어어어 많이 억울한가 봐. 많이 억울한가 봐. 많이 억울한가 봐.
어?
개 억울한가 봐 지금. 야. 여기 어디서 음유시인 같은 부분을 찾을 수 있는 거지?
진짜 진짜 보여 지금 보여줌. 누구 하나 할 사람. 아무도 안, 안 부르고 싶어? 거짓말하지 말고. 진짜 얘들아 우리 음유시인이야.
여러분
거기 서 있어.
가, 가시죠. 자 가자.
가자.
아니 도대체 뭐야 이거.
편하게 거기서 하고 있어.
나는 나는
노래 저희 저희 길마가 불러드릴게요.
아이 두 곡까진 좀 그렇고 언니 한 곡만.
네, 신청곡 받습니다. 신청곡 받아요.
뭔가 잘못됐어. 권진아 부탁드립니다.
이런 씨. 알겠습니다.
땅은 하늘이 되고 지구가 달을 돌고 옳은 건 다 틀린 게 되고 모든 게 다 벗어날 수도 없이 사랑에 빠져버렸어. 넌 내 세상이니까.
너무 좋다.
이야.
이거거든.
아 역시 대장 할만하네.
기산다 기산다.
이게 대장이지.
휴.
나 팝송 하나 할게.
어 좋습니다.
오, 쉣. 미친 거.
미쳤다.
와 미쳤다.
아니 왜 <laughs> 갑자기 확 돌아오네.
광질 쉬질 않았어. 곡괭이 쉬질 않는 곡괭이.
아니 갑자기 확 돌아왔어. 아니, 이런 사람들이 왜 광질이랑 딜리버리를 하고 있는 거야?
담이 뭐해 지금?
아, 나 잠깐 인간성을 돌, 돌, 돌아오는 시간을 가지고 있었어.
담아.
어?
노래 한 곡 해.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저 듣고 싶은 거 있는데 불러주나요?
아니. 어, 어떤 거죠?
그 제가 듣고 제가 바로 그 십 세입니다 했던 그 노래 불러주세요.
아, 제가 바로 그 십 세입니다 그거.
음.
알겠습니다. 그걸로 가보겠습니다. 들리나요, 잘?
네, 들립니다.
잘 들려, 잘 들려.
들립니다.
I don't wanna be one of them. 난 다른 인간이길 원해. 넌 뭘 보라 그래 말은 내내 그렇게 난과 다른 나보다는 어제보다 다른 내가 되기를 어렵다고 해보니까 되더라고. 노력이라는 건 상대적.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아니 뭐야?
제가 바로 그 십 세입니다.
와, 미쳤다 진짜.
야.
제가 바로 그. 자, 이제 주세요.
예, 예, 아니 그동안에 또 많이 캤네 나. 아이고.
와, 아니 근데 진짜 다들 대단하다. 나 여기 왜 있는 건데 나는?
레전드다.
아, 근데 진짜 잘한다.
대단한 사람.
어, 대단하다. 와, 이게 라이브라니.
우리 이거 저기 이제 광, 광질 라인업 다 했는데 이제 그쪽에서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노래.
음.
올소.
병살이부터 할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해볼게요. 목 상태 안 좋긴 한데 해볼게요.
아, 또 밑밥 간다. 미쳤다.
진짜 잘할 거면서 나 부장 너무 좋아해.
진짜로 진짜로.
안 믿어 안 믿어. 어차피 잘할 거 알아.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이제 아 깨달았다. 음 깨달았다.
아 아 아 아. 음성 및 비디오 가수 강도 조정하고. 오케이, 갑니다. 날 처음 봤을 때 흩날리던 잎사귀의 색이라면 눈을 감고 어, 자꾸만 나는 더 깊은 바다로 가라앉았어. 예, 감사합니다.
이야.
비타민이야 비타민.
아이돌이네 아이돌이야.
아니 새벽 다섯 시에 이런 게 된다니.
귀여워.
여섯 시구나 이제. 이야, 잘 들었습니다.
이제 위도 차례긴 해.
어?
우리 다 했어.
오케이.
그렇네.
비선실세 권한 사용해서 안 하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하셔야 돼요.
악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이거는 해야 되지 않나.
탄핵 마렵네 갑자기.
저희 추장님도 하셨습니다.
인정.
마리 마리보나 부를게 그러면.
응 좋다.
마리화나?
에이씨.
뭐라고? 이름이 뭐라고?
마, My Little Bird.
아, 아, 예. 마리화나라 그런 줄 알고 놀랬네.
마리버 좋아.
마리화나? 마리화나 노래 좋지.
근데 그것도 좋아. 마리화나 노래 좋아.
노래 개 좋아.
그런 게 있구나.
노래 있어요.
그 노래 좋아.
음.
알앤비 노래.
가끔 좋은 책을 읽고 사람들과 어울려요. 난 믿어요.
와 미쳤다.
아
역시.
그려, 믿어라 믿어.
이게 이게
그래 그래 그래.
역시,
이거지. 어.
이거지.
이거야.
야 진짜 잘한다.
그래서
아, 저는 이제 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노래 하고 가셔야죠.
왜 뭐 뭐.
가는 건 괜찮은데 하고 하시면 될 거야.
아, 예, 저, 아니 저 이런 <laughs> 이런 못해 일 못해요 저 여러분.
노래는 하고 가셔.
아, 근데 진짜 잘한다.
그래서 그래서
아, 꺼져 이제. 비켜 이제. 아, 진짜 얘 그냥 묶어놓고 노래만 시키면 안 돼요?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미치겠다. <laughs> 아, 나 진짜 이 새끼.
딱이다.
음, 잘했다고.
근데 움님 노래 언제 하시나?
자, 저는 이제 <laughs> 갈 때가 된 것 같아서 내일 일정이 뭘 내놔?
내놓으라고! 맡겨놓은 거 있어 우리가 지금 우리 단체로 맡겨놓은 거 하나 있잖아.
아, 없어.
있어 우리 단체로 맡겨놓은 거.
못 받긴 했어.
나는 흰수염 고래가 듣고 싶기는 해.
와, 흰수염 고래 진짜 좋아하는데.
자, 돈으로 드리면 될까요? 아까 못 받은 게 있으신다 그랬는데.
나, 나 흰수염 고래면 좋을 것 같기는 해.
직접 한번 깎아 보시죠.
나 흰수염 고래면
아하, 이 사람들이 왜 이러나.
삼만 원 벌었다 한 시간.
아, 잘했다. 역시 우리 대코.
고래면 좋을 것 같아.
아,
나 흰수염 고래면 좋을 것 같아.
아, 제발 일을 방해하지 마.
나 흰수염 고래면 좋을 것 같아.
내가 내가 한 팔십, 한 건가?
아, 잠깐만, 얘 이거 음소거 해놓자.
그런 것 같아.
나 흰수염 고래면 좋을 것 같아. 나 흰수염.
어.
근데 이 정도면 흰수염 고래면 한번 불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
아 진짜 이걸 안 불러주네 진짜. 아, 내 마이크 진짜 껐냐?
무서운 사람들이야.
내, 이 사람이 진짜 진짜 껐나 봐. 미친 사람아.
미도님 마이크 진짜 끄셨어요?
네.
이 사람이 진짜 껐나봐 미친 사람아! 라고 하는데요.
아 그리고 전달 안 하셔도 됩니다.
잘 따라하는데?
뭐야?
아, 근데 오, 꽤, 꽤 잘 따라하잖아. 앞으로 그 저 사람 말은 그쪽이 전해주세요. 훨씬 듣기 좋다 야.
아니 개 똑같은데 뭐임?
표독스러운 게 좀 주네 저게.
아 그래요?
그 필터가 한번 그 걸러져서 나오네.
세상 무해하잖아 목소리가.
어, 괜찮네.
비타민 역시.
마이크 안 해! 라고 하셨어요.
뭐 뭐라고요?
어.
마이크 안 해.
아 마이크 안 한대? 아. 아, 그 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따가 저는 오전에 한 번 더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요?
네.
아마 오전에 오시면 있을 거예요 저희.
아, 예, 근데 오전인지 저는 일단 일이 많아가지고.
어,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 벚나무 다 심어놓고 이따 갔다 와서 다 캘게요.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노래 잘 듣습니다. 네, 네, 충성. 어, 안녕. 수고. 바이.
고생하세요. 고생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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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좆될 뻔했네. 휴, 이 사람들 끝낼 생각이 없네. 끝낼 생각이 없어. 와, 체력들 대단하다 진짜.
잠깐만 잠깐만. 웁님 오늘 이후로 안 보이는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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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되게 좋거든요. 일단 웁님 집부터 만들자.
네? 아니 뭔 소리? 아니.